2020년 10월 20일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억이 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아직 4단원이 아니지 2단원이 끝나지 않은 상태란 말이죠. 자, 실험 관찰책 한번 펴볼게요. 우리 아직 단원 마무리 문제를 다 안 풀었었어요. 26쪽 펴보세요. 실험 관찰책 26쪽 보면 2번 문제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나 준비됐나요? 실험 관찰책 26쪽. 네, 다 폈으면 이제 함께 문제를 읽어봅시다. 다음은 하루 동안 태양 고도, 그림자 길이, 기온을 측정하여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각 그래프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지 써봅시다. 라고 돼 있네요. 자, 근데 선생님이 보니까 이 부분을 좀 헷갈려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태양 고도랑 그림자 길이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 조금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자, 이 영상을 볼 때 중요한 점은 이 나무 막대기가 있잖아요. 이 막대기에 있는 그림자가 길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뭐 길어지는지 짧아지는지 여기에 집중하면서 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뭐에 집중하면서 본다고? 그림자 길이, 막대기의 그림자 길이에 집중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봤나요? 아까 여기서 이 막대기의 길이가 점점 어떻게 됐죠? 그러니까 막대기 그림자의 길이가 점점 길어졌죠? 좋아요. 자, 그러면 이때 태양 고도는 어떻게 된 거예요? 머리 꼭대기에 있을까요? 아니면 저기 발끝 같은 느낌에 있을까요? 그쵸? 그림자는 태양이 있는 반대쪽에 생기니까 태양 고도가 낮은 상태, 즉 발끝 쪽에 태양이 있을 때 그림자의 길이가 길어졌어요. 자, 다시 태양 고도가 낮으면 그때 그림자의 길이는 길다 짧다? 길다. 그럼 이제 이걸 기억하면서 볼게요. 자, 기역, 니은, 디귿을 보면 이제 정확히 서로 반대인 게 하나 있죠. 누구랑 누구가 서로 정확히 서로 반대예요. 기역과 디귿이죠. 자, 그러면 태양 고도가 낮아질 때 그림자의 길이가 길어진다면서요. 한번 볼까? 자, 그러면 12시에 태양 고도가 가장 높을까요? 낮을까요? 12시 반에 태양 고도가 가장 높죠? 높으면 기역이랑 디귿 중에 누가 태양 고도 그래프일까요? 가장 높댔으니까 12시 반에 태양 고도 그래프는 기역이 되겠죠? 자, 그러면 태양 고도랑 비슷하게 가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더 뒷북을 치는 친구가 있어요. 가장 높을 때가 14시 30분, 즉 2시 30분에 가장 높은 점을 찍는 이 그래프는 둘 중에 뭘까요? 그쵸? 기온 그래프죠. 왜냐하면 그림자 길이는 태양 고도랑 반대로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디귿은 저희 기역인 태양 고도 그래프랑 반대로 움직이는 친구라서 그림자 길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3번도 할 거예요. 3번 봅시다. 태양의 남중 고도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기역에서 디귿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때를 골라 기호를 써봅시다. 자, 딱 봐도 누가 한 바퀴를 도는데 가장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기역이죠. 그래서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때는 기역입니다. 그러면 하는 김에 어떤 계절인지 맞춰볼까요? 기역이? 낮의 길이가 가장 기니까 네, 여름입니다. 기역이. 까지 우선 하고 4번, 5번은 다음 시간에 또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배울 건 이겁니다. 우리 몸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제 4단원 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번에 인체 모양 만들었으니까. 자, 과학책은 80쪽이고 실험관찰책은 40쪽이 되겠습니다. 과학책 80쪽에 실험관찰책 40쪽. 자, 우리가 오늘 뭘 배운다고요? 우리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배운대요. 자, 그럼 생각해 볼까요? 우리 몸은 어떻게 움직일까? 뭐 잘 이런 거 말고 우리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게 뭘까? 뭐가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움직인다는 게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뭐, 그래, 급식판을 10개를 들어 올렸어. 이런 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은 예를 들면은 급식판을 100개 정도 들어 올릴 수 있다고 쳐봐요. 근데 헐크 같은 사람들 있죠. 헐크는 급식판을 몇 개를 들어 올릴 수 있을까? 내가 100개라고 치면. 네, 뭐 10,000개, 억 개 막 이렇게 들 수 있겠죠. 즉, 움직이는데 중요한 친구는 바로 이 겁니다. 이게 뭐예요? 선생님이 지금 뭘 나타내려고 이 사진을 가져왔을까? 네, 바로 근육이죠. 우리 한번 근육이 움직이는 거 잠깐만 볼게요.
영어는 무시하세요. 자, 이렇게 근육이 움직이면서 우리 몸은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이게 과연 근육만 있으면 될까? 우리 함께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 과학책에 표시하세요. 과학책 80쪽. 과학책 80쪽은 다 펴져 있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빈칸을 보여줄게요. 이 빈칸에 들어갈 것을 말도 해보고 그 다음에 과학책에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잠깐 찾아볼 시간 선생님이 마음속으로 7초만 세서 줄게요. 됐을까? 자, 과학책 80쪽 완전 위에 있죠. 자, 해볼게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일을 하는 몸속 부분은 기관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몸속 기관 중에서 움직임에 관여하는 뼈와 근육을 운동기관이라고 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건 움직이게 하는 거, 즉 운동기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운동기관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방금 했어요. 뭐랑 뭐가 있다고요? 뼈랑 근육이 있다. 그래서 그 80쪽 맨 아래 써있죠. 뼈와 근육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봅시다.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생김새부터 알아보겠죠. 우리 뼈 하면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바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열심히 만들었던 이거, 이 인체 골격 모형이라는 게 있죠. 자, 얘를 보면 뼈가 어떻게 생겼는지 얼추 보일 텐데 혹시 이게 지금 당장 없다 하는 사람은 이거 보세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투명 종이로 지금 셀로판지? 이걸로 이렇게 움직이는 투명한 판 부분 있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뼈들의 이름이 써 있어요. 자, 이걸 보면서 또는 여러분의 인체 골격 모형을 보면서 이 뼈들의 이름을 적고 그 특징을 써보면 돼요. 근데 특징이라고 해서 뭐 대단하게 생각할 거 없고, 뭐 예를 들면 머리뼈는 특징이 뭘까? 나는 딱 보면 둥그렇다 이런 게 생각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특징을 써주면 돼요. 뼈는 종류 여기 다 써있죠. 그 투명 종이판에 머리뼈, 목뼈, 팔뼈, 척추뼈, 갈비뼈, 다리뼈 중에 5개만 골라서 써주면 됩니다. 그냥 특징은 자유롭게 써주세요.
자, 난 넘어갈 건데 여러분들은 잠시 멈춰두고 적고 마저 보면 되겠어요. 넘어갈게요, 우선. 자, 어떻게 적었나 봅시다. 지금부터 보여주는 거는 선생님이 쓴 예시지 똑같이 쓸 필요는 없어요. 선생님은 목뼈를 뺐어요. 빼고 나머지를 다 적었는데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머리뼈는 바가지 모양으로 둥글다. 척추뼈, 짧은 뼈가 이어져 기둥을 이룬다. 진짜 짧은 뼈죠. 이거 보면 이거 하나하나가 다 따로따로 뼈예요. 그 다음에 갈비뼈, 휘어져 있고 좌우로 둥글게 연결되어 공간을 만든다. 팔뼈는 길이가 길다. 그 다음에 잘 보면 아래쪽 뼈는 긴 뼈 두 개로 이루어져 있다. 여러분 팔뼈가 뼈 두 개로 된 거 알았어요? 나는 좀 뜻밖이더라고. 자, 그 다음에 다리뼈도 팔뼈보다 조금 더 길고 두꺼운데 역시 아래쪽 뼈는 긴 뼈 두 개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적어봤어요. 자, 근육의 생김새는 아까 열심히 봤죠? 이건 따로 적진 않을게요. 딱 보면 대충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하는 일을 봅시다. 운동기관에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잠깐. 운동기관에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뭐랑 뭐라고요? 네, 뼈랑 근육. 그렇죠. 뼈랑 근육이 운동기관인데 이 둘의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과학책 81쪽. 탐구활동에서 실험 부분 있죠. 그거 말고 그 아래 보면은 네 줄이 있어요. 이 네 줄을 보면서 뼈랑 근육이 하는 일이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같이 찾아볼까? 자, 거의 읽으면 돼. 자, 뼈가 하는 일 첫 번째. 우리 몸의 형태를 만들어준다. 우리 몸의 모양을 만들어준다. 뼈가 있어야지. 만약에 뼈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 우리 막 흐물흐물 하겠죠? 예를 들면 달팽이, 지렁이 이런 것처럼 흐물흐물 하겠죠? 그 다음에 뼈가 있어서 몸을 지지한다. 거기 써있죠? 아래에서 네 번째 줄에 몸을 지지하는 역할을 한다. 그 다음에 심장이나 폐, 뇌 등을 보호한다. 만약에 뼈가 없어 와. 그러면 누가 만약에 내 명치를 때렸어. 명치 팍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바로 막 안에 폐랑 간이랑 다 부서지겠죠. 그래서 이 갈비뼈가 있음으로써 우리 몸의 중요한 내장 기관들을 보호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근육이 하는 일을 알아볼게요. 근육은 이제 아래에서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이 적혀 있는데, 자, 근육이 하는 일은 뼈를 움직인다 라고 되어 있죠. 근데 좀 뜻밖이지 않아요? 근육이 뼈를 움직인대요. 왜냐면 나는 처음 들었을 때 뭔가 나도 모르게 뼈가 근육을 움직인다고 생각했지 근육이 뼈를 움직인다고 생각을 안 해봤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때요? 그냥 그런가 보다 싶어요?
자, 우리 과연 근육이 뼈를 움직이는 건지 뼈가 근육을 움직이는 건지 영상을 보면서 같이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실험관찰책 40쪽 2번 있죠? 선생님이 그 실험을 우리 지금 81쪽 위에 있는 탐구활동 실험 있잖아요. 이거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 이거 영상을 보면서 아, 정말로 근육이 뼈를 움직이는구나 라는 것도 확인을 하면서 실험관찰책 40쪽 2번 적으면 됩니다. 뭐 숫자 두 개만 쓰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럼 이제 숙제 정리를 해봅시다. 자, 실험관찰책 40쪽에 1번, 2번을 하면 되고, 내가 봐줬다 생각해볼까요는 같이 할게요. 와서. 그 다음에 과학책 80쪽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핵심 단어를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이 끝나면 2번 영상으로 그 실험 영상을 볼 거고, 그래서 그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울 건 우리가 먹은 음식물은 어떻게 될까요? 해서 다른 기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늘 그렇듯지만 질문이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는 아닌 거 알죠? 다음 영상 보면 되겠어요. 우선 나랑은 안녕합시다. 안녕!